이렇게 큰 바둑대회에서 여러 팬들을 이렇게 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. 예, 대회 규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경기 방법은 각 부별 총호선으로 덤 여섯 집 반이고 예선은 리그전, 본선은 토너먼트 등으로 진행됩니다. 생각 시간은 부분별로 진행위원이 안내를 하겠습니다. 예, 벌칙은 경기 시작 십 분 후 입장 시는 실격패로 처리하고 시합 중 타인의 도움을 받을 때도 실격패로 처리합니다. 예, 돌이 바둑판에 닿으면 착점으로 인정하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승자 결정은 풀리그 진행 시 다승 원칙하에 이자 동률 시 승자승을 적용하고 삼자 동률 시 추첨을 합니다. 기타 경기 진행은 전라남도 바둑협회 규정을 따르고 심판의 판정에 승복해야 합니다. 네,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육일 심판위원장 양재호 구단. 감사합니다.
다음은.